안녕하세요. 오늘은 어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한의원에는 교통사고가 나거나 부딪혀서 생긴 타박상으로 인한 통증으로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때 설명을 드리게 되는 개념이 바로 어혈입니다. 어혈이란 혈액이 몸 안에서 제대로 순환되지 않고 한 부분에 정체되어 있는 것을 말합니다. 즉, 혈액이 전신을 순환하면서 인체의 구석구석에 영양을 잘 공급해 주어야 하는데 타박이나 손상 등으로 인해서 혈액이 혈관 외부로 흘러나와 고여 있거나 심장이나 간의 기능이 약해져 순환이 잘 되지 않아 혈액이 조직 내에 쌓여 있는 상태가 된 것입니다. 교통사고나 심한 염좌, 타박상 등이 이 어혈의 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한번 발생한 어혈은 몸 안에서 빨리 제거해줘야 통증이 빠르게 호전될 수 있습니다. 또한 어혈 치료는 멍을 빨리 빠지게 하거나 부종을 제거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때 많이 처방되는 대표적인 약이 당귀수산입니다. 당귀수산은 당귀미, 적작약, 오약, 향부자, 소목, 홍화, 도인, 계지, 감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동의보감에도 당귀수산은 타박으로 기혈이 몰려 가슴이 결리고 배가 아픈데 쓴다고 기록이 되어 있을 만큼 타박상과 부종 등의 효과가 좋습니다. 실제로 비슷한 정도의 타박상이 있을 때 당귀수산을 복용한 환자군이 그렇지 않은 환자군보다 멍과 부종이 빨리 빠집니다. 당귀수산의 구성을 살펴보면 혈을 보충해주는 효능이 탁월한 당귀미와 혈액을 잘 통하게 해주는 적작약, 소목, 홍화, 도인이 주요한 약재로 쓰이고 있기 때문에 조직에 혈액을 공급해주면서도 비정상적인 위치에 있는 혈액이 잘 순환될 수 있게 만듭니다. 또 오약과 향부자가 기의 순환을 돕고 계지와 감초가 몸을 따뜻하게 하면서 근육을 이완시켜줍니다. 최근에는 스틱형으로 농축시킨 당귀수산 연조제도 처방이 가능합니다. 때문에 기존의 한약 파우치의 용량을 복용하시는 것에 불편을 느끼셨던 분들, 한약의 맛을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복약이 가능하며 비용 부담도 줄일 수 있습니다. 부딪히거나 다쳐서 발생한 통증, 부종 때문에 치료를 원하신다면 가까운 한의원에서 진료받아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